저는 오늘 지오다노에 가볼 건데요. 시원하면서도 멋스럽게 코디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으러 왔어요. 지오다노의 퓨어 린넨 셔츠예요. 백 퍼센트 프렌치 원단으로 제작됐다고 해요. 세련된 색상들을 이렇게 구현을 할 수 있었다고 해요. 정말 얇고 시원하고 땀 흡수도 잘 되는 그런 린넨 셔츠예요. 이게 자연스럽게 구김이 가는 게 편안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. 총 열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. 하나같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. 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넥카라가 포인트라고 하네요. 정말 정말 꼭 가지고 있어야 할 기본 아이템입니다. pencil fit 치노 팬츠입니다. 시원한 원단은 물론이고요. 신축성이 너무 좋지 않아요? 사방 원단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하는데 사방 원단이 말 그대로 사방으로 쭉쭉 탄력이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. 미디가 굉장히 안정적이라서 편하다고 하고요. 허벅지부터 밑단까지의 라인이 정말 슬림하게 떨어져서 다리 모양을 정말 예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롤업을 하면 정말 스타일리시해 보이잖아요. 색상은 총 아홉 가지라고 해요. 클래식한 색상과 그리고 이번 시즌 색상까지 더해져서 선택의 폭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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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요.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코디를 하고 싶다면 바로 지오다노에 오시면 돼요. 롯데온에서 만나요.